안녕. <laughs> 자, 이거는 여기 위에 연서, 아니, 연희, 그리고 여기 저번에 소개시켰던 나무 관절 인형, 그리고 여기 피카츄, 이렇게 셋의 집을 만들어 봤습니다. 박스에다가 대충 색종이를 붙이고 이렇게 했어요. 이거는 두 개 분리가 됩니다. 아, 무거워. <laughs> 자, 오늘은 이 집 소개 영상 말고도 영상이 한 개 더 있죠? 바로 연희 옷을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. 연희 옷 입은 거 한번 볼까요? 네, 이, 이 옷입니다. 손수건에다가 끈을 이렇게 붙여, 아니 붙인 건 아니고 이렇게 꿰맸어요. 제가 손재주가 많이 부족해서 신발을 못 만들었죠. 예쁘지 않나요? 안 예쁜가? 나만 그렇게 <laughs> 생각하나? 별로 안 예뻐요? 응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이렇게 연희와 나무 관절 인형 그리고 피카츄의 집 소개와 연희 새옷, <laughs> 새옷 소개를 해봤는데요. 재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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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, 안녕, 나중에 봐요.